천천히 가다 보면 또 옵니다.
맞아, 이거 마지막에 금토관 주잖아, 금토관.
생각보다 진행 속도가 빠른 것 같은데?
그니까.
빨리 감기.
어? 뭐야?
갇혔다, 갇혔다. 공주 갇혔다.
아, 맵이 바뀌어?
공주 갇혔어.
공주 갇혔어!
뭐야 이거?
아이템만 먹어야 돼, 이제.
<laughs> 왜 이렇게 됐어?
공주 갇혔어!
공주 갇혀. 공주 갇힘. 아, 여기서 아홉 칸 돌아야 돼.
이게 무슨
어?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일인, 이게 무슨,
<laughs>
<laughs>
공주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도 15코인 나쁘지 않네.
코인 부자가 됐는데.
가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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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봉.
어? 우린 갇힌 거 아니야?
저 우리도 갇혔나? 아니야, 아니야, 여기 나갈 길 있다. 뭐 탈 수 있다, 이거. 잠시만. 일단 나 대시버섯 누려. 아이템 또 3칸 차면 못 쓰니까 그냥 써. 간다. 나 멀리 간다. 우차! 어! <laughs> 쓰길 잘했다.
어?
뭐야, 돌아야 되잖아!
못 나가네.
잠시만! 잠시만! 뭐야, 이거 도는 거잖아.
제자리로 왔네.
아이, 도는 거네, 이거!
아, 밸런스를 또 이렇게 맞춰주시면.
아, 함정 여기 설치해둘걸.
와, 이거 도는 곳이네.
근데 지금 함정 있지 않아요?
근데 지금 하면 다음 턴까지 이게 되나?
나 아이템 하나 쓰긴 해야 돼. 쇼핑버스로 나가버려요, 아니면.
나 그래 나가버려야겠다.
아, 부럽다.
잘했어?
헤이하우.
와우.
와! 저기로 나가지네? 저기 쇼핑 상자.
숑.
어? 근데 여기 빨간, 아, 효과는 안
어? 너 아니지 아니지.
주사에 굴려야 돼서.
받네요.
주세까지 30일?
<clears throat> 좀 머네.
아이템 한 개밖에 못 쓰는구나. 4? 뭘 사볼까?
별 위치 바꾸죠?
누군가 한 명을 골라.
<clears throat> 잠시만.
아.
와, 민물 썬물 소라고동 너무하다. 계속 갖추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게.
뭐?
저거 사면.
<laughs>
무한히 같이.
설마 그런 나쁜 생각하진 않았죠?
<laughs>
수화를 계속 가둬둘 생각 이런 건 하지 않은 거죠?
아니 근데 이것도 웃길 것 같은데 이것도.
근데 그렇게 되면 유배 보내진 <laughs> 공주잖아요, 그냥.
나 그냥 라푼젤 되는 거야.
일단 사봐.
나 머리 길 때까지 못 나가.
내가 함정이라 의미가 크게 없어.
헤이요, 나쁜 마음 먹었다, 지금.
아니, 나쁜 마음 가득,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어? 뭐야?
세상은 love and peace.
뭐예요?
뭐야, 이거?
에? 에?
어?
에?
나쁜 생각 해가지고 나쁜 거 온다.
어?
나쁜 거 온다. 나쁜 거 온다.
어?
화선 폭발한다.
뭔데?
뭐야, 이게?
어?
오! 오, 귀여워.
뭐지?
나름 깜찍한데?
어? 밟으면 뜨거운 거 아니야?
밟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gasps>
3!
3코인을 잃게 될 겁니다.
3코인을 잃어?
버블에 닿지 안 돼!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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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laughs> 상세.
<laughs> 마이너스 3 그리고 플러스 3. 그렇네?
라이벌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거 요시 걸리면 대박인데?
근데 같이 같이 하면 어떡해?
그리고 수아콩 걸리면 망함인데. 가본다!
한번 가보자!
와프 박스!
랜덤 워프!
과연? 과연 누구한테 올까?
랄랄랄랄라.
어? 이 방향은?
너! <laughs>
어서 오고.
<laughs> 아, 말도 안 돼!
야, 동거인! 동거인 등장.
어서 오고.
아, 어떻게 하필 여기야?
고맙고.
가봉. 하나, 둘, 셋. 어? 배틀?
나도 그냥 갇혀 있는 다음에 스타 강탈 발판이나 깔걸.
물 빠지나? 물 빠지나? 근데 물 빠지면 내가
올 것 같은데?
빠질 때가 됐어. 나이스!
너!
빠진다, 빠진다.
안 돼! 내가 1등이었으면 소라고동을 썼을 텐데!
나이뚜 나이뚜
우리 엄청 가까워.
나이뚜 나이뚜.
제가 먹을 턴인 것 같긴 해요. 그쵸?
네, 드세요.
공주도 잠깐만, 맵을 좀 볼까? 몇이 나와야 돼, 이거?
내 맘대로 써야지.
2, 3,
이건 안전하게.
6, 6, 6칸이래, 6칸.
아, 6!
이건 안전하게 내 맘대로 써야죠.
6이 나와야 돼?
오?
너 그냥 간다고?
오?
<laughs>
<laughs> 로젤리나, 어?
오늘 너무 믿었네.
로젤리나. 이러면 내가 먹을 수밖에 없어요. 돈만 많아요. 그렇게 되나.
운이 없다, 운이 없어, 그냥.
77원, 어? <laughs> Lucky seven seven. 가봉은 내 운을 알기 때문에 내 맘대로 주사했을 거지로. 가봉. 몇 칸이랬지?
이게 맞아?
6칸.
6칸인데 6칸 가면 이거 밟잖아.
왜 이렇게 1이 나오냐? 2도 아니고 1이 나오냐?
10칸 가면 아이템 칸이다. 오케이, 10칸. 가봉. 헤헤, 가봉. 가봉, 가보겠땅.
오른쪽, 오른쪽.
<laughs> 오른쪽이 어디지?
오른쪽, 오른쪽.
밥 먹는 손.
밥을 왼손으로 먹어?
전 왼손잡이거든요.
밥을 왼손으로 먹어?
<laughs> 껄껄.
인도는 못 가시겠네요.
<laughs> 가봉!
인도 가면 왼손으로 밥 먹으면 안 된다는데.
내가 스타 강타 꼭 해야겠다.
야, 별이 2개야, 어떡해. 벌써.
투스타 가봉.
자, 그 다음 어디야? 나에게로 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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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싸!
아, 멀다.
아싸! 휴!
와!
휴, 다행이다. 휴.
잼버리 때 스타 못 먹겠는데?
아, 뜨거. 어?
돌이 없잖아.
지런이면 있는 거죠, 나름.
와, 근데 이거 텔레포트 있어야 돼. 내가 보니까.
잠시만! 혁훈!
오!
수아쿤 지금 1 나와서 아직도 갇혀있는 상태예요.
이러지 마!
나도 알고 있어.
<laughs>
이러지 마!
<laughs> 나도 알고
수아쿤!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있어. 어?
수아쿤 지금 수아쿤 갇혀있는 상태거든요?
나도 알고 있어.
날 라푼젤로 만들 생각이야?
<laughs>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되어버린다고, 이대로라면.
<laughs> 아, 개웃기다. 아, 이거 워프 박스 하나 있어야 된다, 이거. 워프 박스 하나 사.
근데 본인 탈출용으로 하나 사는 것도 괜찮을지도, 저거 소라고도.
가봉.
본인이 갇혔을 때도 쓸 수 있는 거잖아.
아, 뜨거. 아싸. 3원 안 냈죠? 개이득이죠? 아!
오, 방금 박았네. 무슨 소리야 이거?
이 사람 지금 마이크 걷어쳤다.
그러니까.
저 아닌데.
헤이요.
어? 그럼 누구야?
헤이요, 헤이요. 마법의 소라고동님, 어?
아, 소라고동을 쓸까 말까?
<laughs> 소라.
왜 원하는 게 뭐예요?
수아공.
대엽 원하는 게 뭐야?
아, 그때 애덕공 견제 좀 해야지 우리가.
아니라게 자기 운 믿으면서 주사위 던진 공주님은 유배 보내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니, 아이템 한 번 안 쓴 게 그렇게 큰 죄야?
그러니까. 본인의 오만함을 느껴라!
아!
<laughs>
크악!
이게 서브 마이크인가?
남궁혁!
거기 뺑뺑 돌다가 워프박스 나올 때까지 돌아보시라고요, 공주.
크악!
그거 오인페가 터진 것 같아.
아니, 저희 좋았잖아요, 대엽.
에이, 그래도 또 승부는 냉정한 거니까. 나야 이거?
진짜 냉정하다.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차갑지?
나 지난번에 마리오 파티 했을 때도 미니게임 1등 내가 하지 않았나?
헤이효.
그랬던 것 같아.
어?
맙소사.
라스트 스포트. 뭐야 이거?
아, 이제 뭐 그거 뿌려주나 보다.
아, 5분 남았습니다. 순위.
그래, 좀 주세요.
나 근데 꼴찌야 지금.
아, 나
왜 꼴찌가 된 거야?
이렇게 하고 있지만 스타가 없기 때문에.
돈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 돈 있어야 되는데.
아.
이제 결투 되나?
아, 결투가 이제부터 열리는구나.
아.
나 대역전 노리는 중.
아니, 마리오도 갖고 있는데 이게 맞아?
어!
어? 이 아래에서 마음에 드는 규칙을 골라보세요.
모두의 보유 코인 2배 어때요? 애덕님 2개인데.
스타 교환소, 스타 교환소 한 곳 추가? 두 곳 생기는
너!
코인 2배 어때요?
거예요?
코인 2배.
모두의 보유코인 2배? <laughs>
애덕님 2개잖아.
아, 그렇네. 수아공 가볼까 이거 한번?
네. 진짜 한번 갑시다.
저기요, 돈 많아져서.
가자 한번!
와!
나이스!
와!
이거지!
와!
오호! 이거야, 이거!
아, 잠시만, 144원은 너무 크지 않아?
아니, 갑자기 또 게임이 재밌어졌네.
게임이 재밌어지네. 이래야 재밌지.
아, 144원 너무 큰데?
야, 마리오 파티가 재밌어지네.
이러면 또 좀 갇혀있을 만하지. 아유, 기쁜 마음으로 갇혀있겠습니다.
아니, 나 마리오 파티 하면서 154원 처음 봐! 154원이라는.
민수아는 웃고 있다. 공주는 웃고 있다.
야, 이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되면. 이래야 변수가 생기지.
맞지, 맞지.
난 이제 미래가 없는데.
근데 저를 가둔 건 당신이긴 한데 저 병 주고 약 주고 진짜.
엉망이 부르라고? 어? 스타의 위치를 바꿀 수 있다.
나쁘지 않아?
가봉 할 거 없다, 봉.
우리 또 소라고도 한번 써주자. 없네? 없네.
가봉 갈 곳 없다, 봉.
좋아, 공주는 웃고 있다.
가봉 어디 가야 돼?
아이, 그래도 애덕공도 나 덕분에 그 2원 얻었잖아.
이 쓸데없는 거부터 일단 써놔야겠다.
<clears throat> <laughs>
가봉! 오! 어?
어? 설마 또?
또?
또 터지네. 갈 때마다 터지네.
안 돼! 아, 안 돼! 아, 난 오히려 좋아.
이야.
이야.
난 오히려 4원밖에 없어.
아니지, 그런 돈을 못 모으게 되는 거지 이제.
그러네. 마이너스가 안 되네, 이 게임.
오히려 좋아. 2원 벌었어, 이러면 오히려. <laughs> 2원 범.
응?
와!
어? 어?
와!
어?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대박! 대박! 돈이 없어도 난 행복해! 돈이 없어도 난 행복해.
이런 억지가 어딨어!
돈이 없어도 난 행복해. 럭키! 럭키 따봉!
이게 게임이야?
럭키 따봉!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나도 언제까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게 게임이야? 대엽, 근데 그 말은 제가 하고 싶은데요. 그 피리 부신 거는 대엽이긴 해요. 아니 근데 아 진짜 어질어질하네. 머리가 뜨끈해지는데?
스타 하나 또 없는 사람이 있네.
애덕공이 이따가 오면은 여기 갇히게 되면은 이거 밟아야 되는 거 알지?
아, 내 걸 뺏겠다.
내가 좀 뺄게. 뺏을게.
나 돈 벌어야 되는데.
내 돈? 매일말 선물 바뀌라? 너 바뀌었다.
다행이다. 그래, 이게 맞지.
야, 소하고 아까 주사위 한번 안 썼다가 진짜 호되게 당하네.
간다.
진짜
저거 말이요.
두 개 못 사. 아, 이러면 한 개씩 사야 되네. 금토관별로.
드디어 공주 해방. 지금 별 어디 있지? 아, 머네. 저기까지 가려면 얼마나 가야 돼?
이거 몇 볼
41칸.
그냥 이거는
위치를 바꿔버리기요?
아니요, 아니요. 어차피 토관 쓸 거니까 대엽이. 일단 나가는 데 집중해. 일단 나가!
야, 드디어 나오는구나.
드디어 나온다 진짜.
너 아이템까지?
오, 이거 금토관도 나온다. 와!
오!
와!
이게 게임이지. This is game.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와, 내가 제일 운 없어.
네?
아니 혼자 블럭으로 스타 먹어놓고 뭔 소리야?
<laughs> 와, 내가 제일 운
진짜
스타 강탈칸!
없어. 잠시만, 5만 안 나오면 되지, 5.
스타 강탈칸!
<clears throat> 애덕님 양심이 그 정도로 없으면
자.
달라.
저 운 이렇게 없는데 어떡해요.
진짜 가슴속 삼각형이 있긴 해요.
잠시만. <laughs> 아, 안 되겠다. 근데 나 스타 강탈카 왠지 밟을 것 같아서 난 도망칠래.
강탈칸.
워프박스로. 워프박스로 도망칠려!
도망친 곳엔 낙원이 없다.
티티. 설마 남구역 옆이겠어?
도망친 곳에 낙원이 있으니까 나한테 오겠지.
아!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마이너스 6.
말도 안 돼!
대결한다, 대결한다.
아, 어서 와라!
아, 대결 안 하나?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나와라 3!
아, 에반데. 진짜 에반데, 이거. 아!
3!
3, 3, 3.
3! 4!
잠깐만. 한 바퀴 돌아서 역으로? 그 정도는 아닌가?
돈 없는데 뭐 살 수 있니, 나. 아, 아무것도 살 게 없네. 안녕. 오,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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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아, 나갈 수 있어. 이거 썸을
우후!
아쉽네.
바뀌어가지고.
오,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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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돈! 돈! <laughs> 아이, 됐다고요.
돈을 얻을 수도 있음.
강탈칸 돈을 얻을 수 있는 기회.
<laughs> 아, 됐다고요.
당신에게 돈을 얻을 수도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런 건 됐다고요. 아, 큰일 났어, 여기 금토가.
금톡을 한번.
오케이, 이렇게 쓸 때가 됐지.
뿅뿅뿅.
아, 이거 후반 가서 돈 없는 게 너무 크네.
스타가 없는 게 클까요?
뿅뿅뿅.
돈이 없는 게 클까요?
아, 돈 없는 게 크죠. 별이 뭐 밥 먹여주나.
어!
<laughs>
그 돈을 스타로 다 바꾼 거면서 엄살은.
별로는 아이템도 못 사요.